왜요?
자, 그래서 On the Family Sports Day에서 어, 삼십만 원 아니었어요.
네. 네.
올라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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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자. 여기가 대문자인 이유는 어, 가족 스포츠 날이 아니고 뭐라고 했다고요? 거의?
네.
이름일 확률이 많습니다. 왜냐? 여기도 대문자거든.
네. 여기도 되고.
Sports Day.
Sports day.
그러니까 스- 운동회.
네, 운동.
운동회. 어, 체육대회, 그치. 체육대회. 근데 이건 체육대회가 어떠한 공식적인 뭐 그런 체육대회가 아니라, 어, 그, 가족, 가족끼리, 응?
네.
어?
뭐예요?
어, 피이라고 Physical Education이라는 게 있어요. 자, 그건, 그건 다른 거예요. 자, 어쨌든 간에, 어, 가족끼리 모여서, 제니네 가족, 뭐, 다른 가족 이렇게 모여가지고 노는 거예요.
네.
음, 그, 그런 체육대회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on이 뭐라고 했을까요?
날.
에, 어떤 날에, 시간에는 뭐예요? 시간에.
에.
At. 자, 엠제이 육십, 오십 점이 되겠습니다. 자, 시간이면 at이죠?
네.
열한 시에.
에.
At eleven. 월요일에. On Monday.
앤 Monday는 뭐냐?
그러면 달, 월, 월은 에는 뭐야?
월이?
In입니다, in. 오월에.
In. In. In.
In May.
In.
일월에.
In January.
In January. 십 점 더 드리면 육십 점이 되겠습니다.
이런 거
자, today is sports day.
Today is Thursday.
무슨 뜻이죠?
오늘은
오늘은 운동회다. 그치?
네, 운동회.
뭐 스포츠 날이다. 그냥 운동회다.
네.
이다죠?
네.
It's time to jump rope. 자, jump rope이 뭐라고 했어요?
줄넘기. 줄넘기 하다. 줄넘기 하다.
여기 하다 누가 말했는데? 줄넘기 하다. 미아죠? 자, 여삼팀. 여삼팀. 자, jump rope는 줄넘기 하다라는 동사예요.
네.
동사는 다로 끝난다는 뜻이야.
네.
자, it's time 다음에 it's time to 동사가 나오면 뭐뭐 할 시간이다 라는 뜻이에요.
네.
잘 시간이다, 영어로.
It's It's
For bed.
It's night.
It's time to 동사라고요. 잘 시간이다.
It's time.
It's time to sleep.
어,
Sleep, 자다. 가다는 뭐야? 안 들렸어요. 가다.
고.
빙고.
도.
선생님이 들려야 돼요.
내가 뭐?
칠십 점이 되겠습니다. 먹다.
이.
어, 사다.
차다.
어? 그렇죠. 킥입니다. 언니팀 오십 점 되겠습니다. 자, 차다는 킥이에요. 어, 자, 찰 시간이다.
It's time
오케이. It's time to kick이죠.
네.
줄넘기를 할 시간이다.
It's time to
어, 잘 시간이다.
It's time to play.
어, 놀 시간이다.
It's time to play.
그 다음에, 어, 어, 고, 어, 여러분이 싫어하는 공부할 시간이다.
It's time to homework.
아니, it's time to study. 놀 시간이다.
It's time to play.
찰흙을 가지고.
It's time to play.
With clay, with clay, 엠제이 육십 점입니다. 꽃을 가지고.
We
With a flower. 자, 꽃 가지고 놀 시간이다. 어, it's time to play with a flower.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
어, 그 다음에 it's time to 다음에 동사 나오는 거예요.
네.
달릴 시간이다.
It's time to
어, it's time to run 하면 되겠죠. 다음, Jenny's family skips together. 자, 여기서 Jenny's, 제니가 뭐야?
이름.
이름! 언니네 팀 육십 점이 되겠습니다. 제니는 이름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에 apostrophe 한 다음에 S가 있는데 이게 뭐죠?
이름.
is가 아니에요.
S.
어, 무슨 뜻이야?
뭐뭐다. 뭐뭐다. 이름이야. 루이. 루. 루가 루가 루가.
얘기해.
뭐뭐는 루가 루가. 뭐뭐는 여러 명이야.
아니야, 아니야.
제니다.
어? 다시. 뭐, 누가 말했어?
제니.
아, 손을 들고 얘기해. 뭐라 했어?
제니의.
그치.
아. 제니의 가족이죠.
요 뜻이야. 뭐뭐의. 요거 잘 적어야 돼. 자, 엠제이팀 칠십 점 되겠습니다.
언니다. 언니 이름이다.
자, 그래서, 어, 제니의. 이거 이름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누구누구의 가족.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네.
제니의 가방, 영어로.
제니.
어, Jenny's bag. 그 다음에, 어, 조슈아의 가방.
조슈아.
어, Joshua's bag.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어, 어, 제가 조슈아입니다. 미안해요.
아, 진짜.
자, skip이 뭐라고 했죠?
언니.
어, 건너뛰다 또는 깡총깡총 뛰다예요.
네.
자, together이 뭐라 그랬죠?
함께.
어, 함께. 여러분 여기서 잘 보셔야 됩니다. 함께가 여러분 그 with이 있잖아요. 꽃을 가지고 clay를 가지고 할 때 이 with은 뭐뭐와 함께예요.
네.
이렇게 해서 뭐뭐와 함께 이렇게 뭐뭐가 있어야 돼. 이렇게 with, 요거 with 쓸 때는 뭐뭐를 가지고 이렇게 해야 돼.
네. 네.
근데 together는 뭐뭐를 하면 안 돼.
네.
그냥 함께만 써야 돼.
네.
그래서 with 여러분 쓸 때 함께라고 라고만 쓴 사람, 가지고만 쓴 사람은 제가 땡이라고 했어요.
선생님.
뭐뭐가 없기 때문에 땡이야.
네.
왜냐? with 다음에 뭐를 가지고 있는지를 여기 뒤에 써야 돼.
네.
그래서 뭐뭐가 있어야 돼. Together는 여기 앞뒤에 아무 쓰면 안 돼. 그냥 together 함께만 있어야 돼.
네.
얘만 있어야 돼, 얘만.
네.
이 뒤에 있어요, 지금?
네.
점만, 점만 있죠, 마침표만.
네.
자, 자, skip은 깡총 뛰다. 제니의 가족이 함께 깡총 뛴다예요.
네.
제니의 가족이.
네.
그런데 깡, 깡통을 뛴다가 아니라 여기에 S가 왜 있어요?
나도
가족이, 제니의 가족이 여러 명이 있겠죠.
네.
여러 명이 있지만 요걸 한 묶음으로 해서, 한 묶음으로 하면은 가족을 한 단위로 묶음으로 하면 그러면 하나야, 여러 개야?
하나.
하나죠? 한 묶음으로 했으니까 하나죠.
네.
종이를 여러 개를 묶어서 책을 만들었죠? 그럼 여러분 책을 지금 몇, 몇 권이야? 하나지 여러 권이 아니지. 똑같은 말이야. 가족이 여러 명인데 한 묶음으로 단위를 딱 정해서 그러면 몇 개야?
한 개.
그래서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다른 애 하나이기 때문에 S가 붙어요.
네.
박수 세 번 시작! 오케이. My family skis together. 나의 가족은 함께 깡총 뛴다. 알았죠? 왜, 왜, 자, 왜 뛰는 거야?
줄넘기.
그렇지. 줄넘기로 해서. 자, A 됐네. 팔십 점 되겠습니다. 자, 줄넘기를 하니까요. 자, 마이너스가 되면 백 점이 깎입니다. 자, 나의 가족이죠. My가 나의죠. 나의.
네.
나는이 뭐야?
My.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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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Me. Me.
메이슨 빨랐습니다. 나를은 me예요. 이런 거 잘 하셔야 됩니다. 자, 팔십 점이 되겠습니다.
네.
나의 가족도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다른 애 아,
한,
어, 묶음이기 때문에 나의 가족이라 하더라도 그 안에 나, 나, 내가 아닌 사람들이 많죠?
네.
여기도 우리 양대훈 씨도 아빠가 있고 엄마가 있지만 내가 아니잖아요.
네.
양대훈이가 아니잖아.
네.
응. 그래서 한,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그거기 때문에 하나 S, 오케이?
네.
Oops가 뭐야?
아,
어, 악 이거예요. <laughs> 메이슨네. 자, 구십 점이 되겠습니다. 현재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 oops는 어, 아, 어, 이거야.
네.
자, 옛날에 선생님 아는 사람의 친구의 친구의 뒷사람, 뒷집에 사는 친구가 미국에 갔습니다.
네.
미국에 갔는데 거기에 분명히 어디서 많이 본 사람이 네. 학교를 다니고 있어요. 거기 같은 학교에 다니고 있어요. 유학을 갔어.
네.
갔는데 그 친구가 그 친구한테 너 많이 봤다. 한국 어디 어디서 많이 봤다 했더니 What? <laughs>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랬더니 막, 막 나 너 모른다 막 그러는 거야. 어, 그래가지고 막 영어로 막 쓰는 거야. 그래서 이상하다. 얘 분명히 봤는데 한국에서 얘 한국 사람 같은데 왜 자꾸 영어만 쓰지? 그래서 자기는 영어, 자기는 미국에서 태어난 미국 사람이라는 거지.
그럼 머리가 뭐?
그래서 한국 얼굴이 한국 사람이고 어디서나 본 사람인 거야.
네.
그래가지고 이상하다. 어떻게 쟤 어디서 어떻게 해야지? 근데 영어를 너무 잘하니까 미국 사람 같아.
네.
그래서 나 미국 영어로만 막 써.
네.
그래서 안 되겠다 해서 어느 날 뒤를 쫓아가서 어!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갑자기 미국 사람들이 옆에 들 Oops! 여기도 Oops! 저기도 Oops! 하는데 이분만 아 이런 이런 한국 사람 들켰습니다. 깜짝 놀랐어. 어, 아이 다른 사람들 Oops 하는데 아이 씨씨씨 식빵 막 이래가지고 그래가지고 한국 사람 들켰다는 옛날에 전설이 있었습니다. <laughs> 자, Oops! 어, 자, oops! I miss my step. 무슨 뜻인지 맞추면 오십 점을 드립니다. One. 자, 오십 점짜리. 기회는 한 번입니다. One, two, 보자기. 두 명. Rock, scissors, paper. You. 무슨 뜻이에요?
나는 걸려. 아, 모르겠다. 나는, 넌 알겠어? 나는, 나는, 아, 나,
가위바위보. Rock, scissors, paper. You.
아, 아, 나는 나의 발이 걸렸다.
바로, 뭐라고?
발이 걸렸다.
비슷한데 아니야. You.
아, 나는 나를 헛디뎠다.
안 들렸어요?
나를 헛디뎠다?
빙고! 오십 점! 언니네 팀 백십 점이 되겠습니다. 현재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자, 맞습니다. 자, my step에서 스텝은 발걸음이야, 발걸음. 스텝. 이거 스텝 밟는 거. 나의 스텝을 미스, 놓쳤다.
네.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뛰어야 되는데 안 뛰거나 잘못 뛰었어.
선생님!
눌러. 나는 나의 발, 발걸음을 놓, 실수했다. 그러니까 나는 발이 꼬였다.
네. 네.
줄넘기 하다가. 그럼 틀리겠죠?
네.
It's time to have, it's time to 동사가 뭐라 그랬죠?
할 시간이다. 할.
동사 할 시간이다죠? Have a tug of war. 줄넘기를 하다라는 뜻이에요. 줄넘기 시간을 가지다니까. 자, it's time to have a tug of war. 줄넘기 할 시간이다. 이런 뜻입니다. 자, Ron's family pulls the rope together.
네.
여기 다로 끝나는 동사 어디 있어요?
Together. Together.
Pull이에요. 자, 론의 가족은 당긴다예요. Pull은 당긴다. 뭘 당겨요? The rope.
줄.
줄.
줄을.
그 줄을 당긴다. Together.
같이. 같이.
같이, 함께. 어, 론의 family, 가족이 함께 그 줄을 당긴다인데 여기 S가 왜 있죠? 어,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다른 애, 론의 가족 한 명, 하나 다니니까. 자, the rope moves toward, toward them이죠. 여기서 다로 끝나는 동사는?
무. 무.
누가 빨랐어? 누가 빨랐어? 미안의 팀, 여삼팀 사십 점이 되겠습니다. 자, move가 뭐야?
움직이다.
빙고! 자, 에이든네 구십 점이 되겠습니다. 현재 엠제이 팀과 동점입니다. 자, 그 줄이 움직인다는데 S가 왜 붙었어요? 어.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줄이 몇 개야?
줄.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움직여요, 움직여. Them이 뭐야, them?
그들.
그들, 그들을이죠.
네.
두 번째 뜻은?
그들.
그것들을, 그들을. 두 명. 언니네 팀과, 어, 엘에이 팀 백 점이 되겠고요. 언니네 팀은 백이십 점입니다. 자, 그들 쪽으로예요. Toward는 쪽으로, 뭐뭐 쪽으로,
모모 쪽으로.
뭐뭐 쪽으로 라는 뜻입니다.
네. 네.
요거랑 비슷한 뜻이 바로 to예요. To. 학교로, 뭐 어디로 할 때. To school 이런 거 할 때. To me, 뭐뭐로. 어, 뭐뭐로. 근데 to는 약간 정확한, 정확한 그쪽이야.
네.
근데 to, toward는 그쪽으로지 거기가 아니야.
아.
어.
그럼 저기로 가다가 아니면 이쪽으로 갈 수.
어, 그렇지, 그렇지. 어쨌든 그쪽이야. 저 쿠폰 떨어졌어요. 자, 어쨌든 그 로프가 그들 쪽으로 움직여요. 근데 그들 쪽으로 갈 수도 있고 그들 옆쪽으로 갈 수도 있고 이거. 근데 to를 쓰면은 그들 쪽으로 정확하게 가는 거야.
네.
다음, My family pulls it together. 나의 가족은 그것을 함께 당긴다. S가 왜 붙었어?
어, it은 그것, it이 두 가지 뜻이 있어요. 그것, 그것은.
의. 그것을.
두 번째는 그것을 입니다.
그것을.
The rope moves toward us. 뜻은 뭘까요?
에이. 에이.
시작!
그
그렇죠. 그 로프는 움직인다. 우리들 쪽으로죠. 자, move에다가 S 왜 붙었어요? 누가니? 누가? 누가? 둘이, 둘이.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다른 애 한 명이니까요. We'll have fun!
We're fun.
우리 모두는
우리 행복한 행복한 시간이다.
어, 즐거운 시간을 보낸다. 자, fun이 두 가지 뜻이 있다 그랬죠. 첫 번째는 어, 재미. 두 번째는 재미 있는이에요.
재밌다.
바로 끝나면 안 되고요. 재미와 재미있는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요거 잘 적으시기 바랍니다. 자, have fun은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다라는 뜻입니다. Have fun. 이거 같이 외우시는 게 좋습니다. Have fun은 재미있는 시간을 보냅니다. 아니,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다예요. 자, all은요, 모든과 모두가 있습니다.
네.
모두. 모든 사람들, 이렇게 모든 하면은 사람들을 꾸며주지만 모두 사람들은 없죠.
우리 모두.
자, we all, 우리 모두는 재밌는 시간을 보내다입니다. 자, 그래서 family는 가족이고요. 단어 보시면 skip은 깡총깡총 뛰다고요. Tug of war은 줄넘기가 아니라 줄다리기, pull, 당기다, rope, 줄, toward, 뭐뭐 쪽으로, 뭐뭐 쪽으로.
줄넘기. 줄다리기. 당기다.
알았어요?
네.
자, 그러면 어, 스피드를 이따가 하기 전에 자, 어, Family Sports Day에서, 그죠? 그 날일 때 오늘 쓰죠? 오늘은 그 Sports Day입니다.
네.
자, 줄넘기 할 시간입니다. 어, 여기서 it을 그것은이라고 하면 안 돼요. 자, 여기 시간을 나타낼 때는 그것은 줄넘기 할 시간입니다가 아니라 그것은이라는 해석을 쓰지 않고 줄넘기 할 시간입니다라만 해야 돼요.
저게 이다가
어, 여기 이다, is입니다. is. 제니, 요거 is 아니에요?
네.
is가 되면은 제니는 가족이다야.
네.
그럼 안 돼요. 이거 의야. 제니의 가족은 함께 깡총 뛴다. 나의 가족은 함께 깡총 뛴다.
I가 아니라, 아이씨가 아니고, Oops. 나는 내 발을 헛디뎠구만. 어, 줄넘기, 아, 줄다리기 할 시간이다. Have a tug of war. 줄넘, 줄다리기를 하다라예요. 기지시 줄다리기처럼. 네. 그 줄은 움직인다. 그들 쪽으로. 그들이면 우리가 지는 건가? 그쵸?
네.
나의 가족은 그것을 함께 당긴다. 더 당겨서 이겨야 될 거 아니에요. 저기, 몸무게가 많이 나가면 좋아요. 나의 가족과 함께 당기고, 그 줄은 우리들 쪽으로 움직여요. 이제 이기고 있어요, 지금. 자, <clears throat> 이기니까 당연히 재밌겠죠. 우리 모두는 재미가 있다. 지면 재미없고요. 자, 이렇게 해서 단어 아까 했죠? 네, 여러분.